안녕하세요. 로또 트로트 티비방송 대박!
티비 방송 대박!
네, 로또 트로트를 사랑해 주시는 전세계 시청자 여러분, 천백삼십팔 회차 오늘은 멋진 황금손 선정이 돼서 무대에 초대를 했습니다. 우리 황만섭 황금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제가 오래간만에 뵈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 말을 계속 더듬고 있습니다.
예. 네. 아, 그래요?
어떻게 지내셨나요?
아, 저도 오랜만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에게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요즘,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세월이 흘러도록, 예, 활동하고 있는 가수 황만섭입니다. 예, 여러분, 올 여름은 유난히도 덥고, 예, 아주 예, 너무너무 또 힘든 그 여름을 맞이한 것 같습니다. 이제 여름도 이제 예, 서서히 물러가고 이제 계절이 아주 좋은 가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가을에 예, 좋은 또 음식 많이 드시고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추석 특집을 멋있게 해야 되는데 우리 올 구월 달에는 정말 장마에 미사일 전쟁에 폭염에 인간 정말 싸움에 전쟁 전쟁 전쟁, 세계에서 전쟁이 끝날 날이 없이 지금 전쟁터가 되어 있는데, 우리 구월에는 무르익는 우리 과일, 무르익는 황금밭, 예, 모든 음식들을 많이 많이 드시고 정말 이제는 평화로운 그런 어, 생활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자, 우리의 목적은 천백삼십팔 회차 일 등 번호를 우리 황만섭 황금손님께서 추천해 주실 겁니다. 멋진 무대 초대해보고 일 등 당첨 번호 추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왔어요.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예전에 알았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그 시절 그 추억을 잊고 살았네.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오랜만에 찾아왔어요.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예전에 알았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그 시절 그 추억을 잊고 살았네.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그 시절 그 추억을 잊고 살았네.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천백삼십팔 회차 미운 사람아. 누가 그렇게 미운 사람이에요?
네, 사람이 살다 보면은 미운 사람도 있고 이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네. <laughs> 아유, 노래가 너무너무 구성지고 아주 너무너무 그냥 스폰지같이 너무 잘 불러주셨어요.
예, 노래 제목이 예. 네, 감사합니다.
우리 황만섭 황금손님께서는 노래를 기성곡을 너무 잘 부르신다고 소문이 났거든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천백삼십팔 회차는 우리 황만섭 황금손님이 어, 일 등 번호를 추첨해 주시기 위해서 추첨, 어, 초대가 돼서 출연하셨잖아요.
네. 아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우리 황금손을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일 등 당첨 번호를 꼭 당첨시켜 드리겠다고.
황금손 화이팅!
화이팅! 네, 천백삼십팔 회차 첫 번째 번호 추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천백삼십팔 회차 응원해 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네, 살짝 놓으시면 됩니다. 네, 멋진 번호가 나왔습니다.
예, 행운의 번호 사십삼 번 당첨입니다.
네, 사십삼 번. 네, 사십 번대가 천백삼십팔 회차 첫 번째 볼로 출연을 했습니다.
네, 사십삼 번.
자, 천백삼십팔 회차 두 번째 볼 가볼까요?
하나,
응원해주세요. 둘, 셋!
셋.
어차차. 네.
아, 너무 좋은 번호네요.
네.
삼십삼 번
네.
당첨입니다.
끝번호가 삼 번의 형제 번호가 나왔습니다.
네, 아이고, 삼자가 많이 나오네.
삼십삼 번 쌍쌍 번호와 사십삼 번 사십 번대 번호, 이렇게 형제 번호가 추첨이 됐습니다.
네.
천백삼십팔 회는 일 등 당첨 번호가 꼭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틀림없이 나올 겁니다. 예.
네네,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요?
예.
천백삼십팔 회차 일 등 번호 화이팅!
화이팅!
천백삼십팔 회차 우리 황만섭 황금손님 첫 번째 볼을 형제 번호를 뽑아주셨거든요.
네.
쌍쌍볼과 사십삼 번 이렇게 뽑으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유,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제가 당첨된 것 같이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로또, 그렇죠.
오늘 당첨 번호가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예.
또 로또의 황금손이 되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인데 이렇게 방송에서 황금손이 되셨잖아요.
아, 그렇죠. 아이고, 영, 영광입니다.
그죠?
<laughs> 예.
네네. 요즘 활동은 어떻게 하시나요?
예, 요즘에는 좀 이제 여름에 덥고 그러니까, 예, 예, 행사 같은 것이 좀 더워서 많이 좀 줄었습니다.
네. 네. 아, 네.
예, 그리고 예, 제가 원래 봉사를 좋아하는데, 예, 봉사를 좀 많이 다니면서 예, 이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네네네.
예.
봉사에 또 노래가 기성곡이 너무 또 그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시니까 또 우리 황만섭, 우리 황금손님을 무지하게 많이 찾는다고 해요.
네. 아,
자, 이번에 우리 천백삼십팔 회차 일 등 당첨 번호를 꼭 뽑아서 또 봉사활동하러 갈 때 두둑하게 넣어갖고 가서 많이 뿌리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사실 그렇습니다. 저한테 만약에 이 로또 번호가 당첨이 된다면은 저는 예, 제가 지금 봉사를 하고 다니는데 다문화 가정이라든지 예, 백혈병 환우 돕기, 예, 이런 데 제가 행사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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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네.
만약에 제게 그런 행운이 또 돌아온다면은 예, 그런 분들한테 많이 또 베풀고 싶습니다.
네. 그럼요.
예.
네네. 봉사활동하러 다니시면서 기회가 좋으니까 또 두둑하게 넣으셔서 또 많은 사람들한테 음, 돈도 뿌려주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또 필요한 생활 필수품도 좀 사줄 수 있는 그런 어, 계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일 등 번호 추첨 들어가기 전에 두 번째 무대 한번 또 초대를 해보고 일 등 번호 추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죠.
네.
예.
영원히 사랑하고 싶어요. 당신을 사랑하고 싶어요. 이 마음 변치 않아요. 세월이 흐른다 해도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흘러도 이 세상 끝난다 해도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사랑하겠어요. 영원히 사랑할 거야. 당신을 사랑할 테요. 영원히 사랑하고 싶어요. 당신을 사랑하고 싶어요. 이 마음 변치 않아요. 세월이 흐른다 해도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흘러도 이 세상 끝난다 해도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사랑하겠어요. 영원히 사랑할 거야. 당신을 사랑할 테요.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흘러도 이 세상 끝난다 해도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사랑하겠어요. 영원히 사랑할 거야. 당신을 사랑할 테요.
천백삼십팔 회차에 세월이 흘러도라는 타이틀곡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아, 이 작사 작곡 하신 분이
예. 예, 아리랑 기획사 대표님이신 송민규 대표님이 예, 작사 작곡을 했습니다.
네, 대표님이 네. 아, 네. 이 들어도 들어도 정말 그 마약처럼 어, 자꾸 이렇게 듣고 싶은 노래인 것 같아요.
네.
세월이 흘러도.
아이, 감사합니다.
우리 송민규 대표님이 작사 작곡하신 노래.
예. 네.
아, 네, 멋진 노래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로또 트로트에서도 많이 불러서 우리 세월이 흘러도 노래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천백삼십팔 회차 우리 황만섭 우리 황금손님의 세월이 흘러도 노래 함께 또 세 번째 번호, 네 번째 번호를 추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으시죠?
네, 그럼요.
네, 네, 천백삼십팔 회차 세 번째 번호 하나, 둘, 셋!
예, 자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아주 예쁜 색깔의 번호가 나왔네요.
와, 네.
행운의 번호 십팔 번입니다.
네. 십팔 번을 추첨해 주셨습니다.
네.
자, 네 번째 볼 가보겠습니다.
다음. 네, 좋은 번호를 뽑아야지.
천백삼십팔 회차 네 번째 번호 갑니다.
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차차.
우와.
네.
삼십일 번 당첨입니다.
네, 네 번째 번호 삼십일 번을 추첨해 주셨습니다. 자, 사 그러네요.
아, 너무 좋은 번호가 나, 나오신 것 같은데. 예.
이 번호가 꼭 나올 것 같죠?
네.
나올 것 같죠?
<laughs> 그럼요.
네, 삼십일 번, 십팔 번.
예.
네, 잘 나오는 번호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네, 자, 천백삼십팔 회차는 꼭 우리 황만섭 황금손님이 추천해준 번호가 일 등 당첨 번호가 꼭 나와주시기를 대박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이 번호야 나오느라 대박!
바!
네. 아니 우리 황만섭 황금손님 따님 결혼식에 제가 참석을 못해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예. 아유, 바쁘시니까.
네, 그날 또 이 세월이 흘러도 축가로 부르셨다는 소문이 들려왔어요, 저한테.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우리, 우리 딸이 제 작년 십이월 십일 날, 예, 결혼식을 올렸는데, 제가 제 노래로 축하곡을 불렀습니다.
네. 네. 아, 장인어른께서.
<laughs> 예, 네,
네, 주례는 안 보셨나요?
예, 예, 주로는 안 보고요.
주례는 안 보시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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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노래만 축가만 부르, 부르셨군요. 와, 관객들이 어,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셨겠네요.
아, 너무 좋아했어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또 딸도 너무 흐뭇해 하셨겠고요.
아, 그럼요. 예. 그, 뭐 그런, 그런 일이 흔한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 지금은 어떻게? 아, 네.
예, 제가 그래서 결혼식 때 내가 어, 너 노래를 부르면 어떻겠냐 하고 내가 했더니, 아, 이렇게 어, 좋다고, 예, 그렇게 해줘가지고 제가 불렀습니다.
아, 아이고. 네, 좋은 소식은 없습니까? 허니, 허니, 허니문 베이비.
아, 예, 그래요.
<laughs> 아직은 소식이 없고요.
저, 예, 아, 예, 있어요. 예, 예, 예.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국가에 기여할 수 있는 큰 재물이 나올 수 있게끔 우리 로또트로트에서도 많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네, 세월이 흘러도는 또 우리 어, 송민규 아리랑 기획사의 감독님이시면서 대표자이시면서 작사 작곡가이시면서 너무너무 연예인들한테 잘해주고 계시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저렴한 가격으로 정말 좋은 기술로 정말 베풀고 계시는데 우리 송민규 대표님 더불어 감사드리고 또 세월이 흘러도라는 노래가 꼭 대박나고 히트쳐 주기를 어, 기대하면서 또 우리 어, 로또 어, 천백삼십팔 회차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번호를 추첨하기 전에 멋진 무대, 황만섭 황금손님의 무대를 만들어 드리고 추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떠나가는 뒷모습을 그냥 선 채로 붙잡지도 못하고 그냥 선 채로 당신은 노을 속에 멀어만 가니 사랑이란 무엇인지 알 수가 없네. 가던 발길 돌려주세요.
뒤돌아서 나를 보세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 아, 노을 치는 들녘길에서 어쩔 줄 몰라, 어쩔 줄 몰라, 그냥 웁니다. 둘일 적엔 내 마음도 노을 같으니 이제 보니 노을빛은 눈물에 젖어 나만 혼자 들녘길에 울고 섰으니 사랑이란 무엇인지 알 수가 없네. 가던 발길 돌려주세요. 뒤돌아서 나를 보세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 아, 노을 치는 들녘길에서 어쩔 줄 몰라, 어쩔 줄 몰라, 그냥 웁니다.
노을. 아, 노래에 취해가지고 제가 정말 우리 항, 저 황만섭 우리 황금손님께서는 기성곡을 너무나 너무나 잘 부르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 노을 노래가 굉장히 오래된 노래잖아요.
네, 오래됐죠.
네, 오래간만에 들으니까 저도 그 추억에 아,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
예.
너무 정말로 옛 그 시처럼 생각이 떠오르네요.
네.
네, 우리 옛날 노을 노래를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생각하면서 천백삼십팔 회차 꼭 일 등 당첨 번호가 나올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추첨 본선에 들어가서 천백삼십팔 회차 다섯 번째 번호, 여섯 번째 번호를 추첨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신 있으시죠?
네.
네, 황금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황만섭 황금손님께서 천백삼십팔 회차 다섯 번째 번호 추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원해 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멋진 번호가.
아주 예쁜 색깔이 나왔네요.
네.
팔 번 당첨.
네, 팔 번이 추첨되셨습니다. 다섯 번째 볼로 팔 번이 추첨이 됐습니다.
네.
자, 로또트로트 방송의 운명이 달리는 여섯 번째 번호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차차차. 네.
네, 이번에도 삼십 번대입니다. 삼십팔 번.
네, 천백삼십팔 회차의 회차 번호를 추첨해 주셨습니다.
네.
삼십팔 번을 추첨해 주셨습니다. 자, 보너스 번호 남았죠? 네, 보너스 번호는 육해공 해병 대령 가수 이대령 황금손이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하나 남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천백삼십팔 회차 여러분 함께 응원해 주세요. 보너스 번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예, 행운의 번호 사 번.
네, 보너스볼 사 번. 사 번이 추첨됐습니다.
네, 사 번이 나왔습니다.
이 등 번호.
예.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귀에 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 한번 혼성으로 번호를 한번 추첨 번호를 불러볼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첫 번째 번호,
사십삼 번, 삼십삼 번, 십팔 번, 삼십일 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팔 번입니다.
여섯 번째.
삼십팔 번.
네, 보너스 번호.
마지막 번호 사 번.
네, 이 번호가 천백삼십팔 회차의 일 등 번호로 추첨이 나올 수 있도록 대박을 한번 부르짖어 보겠습니다.
네, 대박!
대박!